피디님, 빨리 봐봐요. 실물로 보잖아요. 그러면 존재감이 top3 안에 들어요. 진짜 기가 막힌 거 하나 나옵니다. 나도 고급 트림이라고. 여자들한테 이게 또 포인트 되는 거 알죠? 제조사 보증 AS가 살아있으니까요. 절대 어디 가서 그 돈씩 들을 만한 차가 아니야. 디자인 잡고 편의성 잡고 옵션 잡고 심지어 가격까지 잡은 준대형 SUV의 최고봉.
아이, 그런 차가 어딨어요.
제가 바로 보여드릴게요. 중고차 허위 매물은 거의 사라졌지만 여전히 고마진 문제가 남아있죠. 저희 카사랑은 적은 마진 박리다매 방식으로 판매하고 있습니다. 구매 후 차량에 문제가 있어도 무료로 AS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안심하고 구매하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안녕하세요, 실장님.
피디님 hi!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도 가온이 갔어요.
오늘은 어떤 차 준비하셨어요?
피디님, 제가 오늘 진짜 기깔난 거 한 대 준비해봤거든요. 이 차 한마디로 정의해보자면은 준대형 SUV의 최고봉. 차 이상의 준대형 SUV가 존재할까 싶을 정도로 진짜 최고인 차량이에요. 그리고 이 차 사잖아? 그러면 절대 어디 가서 그 돈씩 들을 만한 차가 아니야. 그러니까 한마디로 디자인 잡고 편의성 잡고 옵션 잡고 심지어 가격까지 잡은 진짜 최고급 SUV 제가 한 대 준비해봤어요.
아이, 그런 차가 어딨어요.
제가 바로 보여드릴게요. 자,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 현대 더뉴 팰리세이드 2.2 디젤 최상위 등급인 캘리그래피 트림입니다. 23년식에 3만 킬로로 소모품까지 제조사 보증 전부 다 살아있는 차량이고요. 당연히 용도 이력, 단순 수리 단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에 여기 성능지 보이시죠? 미세누유 단 하나도 없는 거. 자, 이 차량 현재 가격 4,999만 원으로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피디님, 빨리 봐봐요. 그러니까 이게 카메라에 안 담길 정도로 진짜 실제로 보잖아요. 진짜 그 말 그대로 웅장하다. 이게 딱 맞아요. 제가 지금까지 한 차를 한 수천 대를 리뷰를 찍었잖아요. 이거 실물로 보잖아요. 그러면 한 존재감이 한 top3 안에 들어요.
아, 근데 팰리세이드 이거 패밀리카 아니에요? 저 같은 싱글은 타기 좀 부담스러운데.
아, 피디님 쫄지 마. 그리고 이거 펠리만 보고 딱 뒤로 가기 누르시려던 분들 다 스탑하세요. 이게 실내 제가 잠깐 스포 조금만 해드리면요. 고급감이 개미쳤어요. 진짜 박살이 나는데 벤츠 저리 가라 할 정도로 최첨단에 완전 세련되게 잘 빠졌어요. 그러니까 솔로가 타도 괜찮아. 이거 타고 만약에 모임 가잖아요. 바로 여친 생깁니다. 만약 안 생긴다? 제가 소개해드릴게요. 진짜 그 정도로 저 완전 이 차에 자신 있거든요.
그럼 지금 바로 보러 가나요?
피디님, 아, 레스토랑도 못 가봤어요. 메인 디시는 항상 끝에. 에피타이저 먼저 즐기셔야죠. 디자인 먼저 보실게요. 자, 이렇게 전체적인 이미지 한번 보시면은 이게 최신형으로 페이스리프트가 되면서 완전 구형이랑 이미지가 정반대가 돼버렸어요. 딱 보면은 그냥 마초 스타일, 완전 off-roader 스타일, 이런 강인한 스타일이 먼저 떠오르잖아요.
이거는 자동차계 마동석이네요.
구형은 뭔가 그릴도 한 게 곡선 야들야들하게 들어가 있고 뭔가 이거 길거리에서 보면 그냥 아, 패밀리카 뭔가 뒤에 초보 딱지 붙어있을 것 같고 막 아이가 타고 있어 이런 거 붙어있을 것 같잖아? 근데 얘는 한번 보세요. 일단 최신형 보시면은 여기 이 그릴이랑 이 라디에이터가 겁나 커다라고 빡 존재감을 나타내는 게 진짜 리얼로 이거 도로에서 얘 맞은편에 달려온다고 해봐. 위험감 장난 아닐 것 같지 않아요? 그냥 탱크? 약간 탱크 스타일 아니에요?
바로 핸들 꺾어야 될 것 같은데.
<laughs> 그러니까 이게 존재감이 확실하게 티가 나는 차량이에요. 자, 여기서 한 가지 주목할 점이 있어요. 여기 크롬 보이시죠? 이게 캘리그래피 트림에만 전용으로 들어가는 크롬 파츠들인데 이 하위 트림으로 가면 이게 다 유광이 그냥 블랙이다? 그래서 솔직히 무난해. 근데 얘는 봐봐요. 딱 이 캘리그래피는 고급화 전략을 쓰기 위해서 은색 반짝, 에어 인테이크 반짝, 그래서 완전 고급 트림이라는 이미지를 확 심어놨어요.
아니 근데 실장님 치마도 크롬으로 장식했나요?
나도 고급 트림이라고.
둘이 똑같은데?
<laughs> 자, 이제 옆으로 싹 넘어가시면서 피디님 문제. 여기서 깜빡이 한번 쳐봐보세요.
이거 아니에요? 이거?
요거? 나도 처음에 깜빡이가 이건 줄 알고 아니 무슨 깜빡이를 저기 옆에다가 박아놨어 이런 생각했거든요. 이거 신기하게 차 깜빡이가 여기 있어요. 그릴이랑 싹 이어져가지고 오히려 더 깔끔해지지 않았어요? 자, 이제 측면을 싹 넘어가 보시면 이것도 캘리그래피 20인치 전용휠이 들어갔는데 여기 자세히 한번 봐보세요. 여기 펄이 짜글짜글짜글하게 막 들어가 있는 거? 이런 게 있잖아. 햇빛에서 달릴 때 진짜 겁나 예쁘다니까요. 그리고 타이어 tread도 한번 보시면은 당연히 아주 많이 남아있는 거 보실 수 있어요. 그리고 측면 상태 전체적인 한번 쑥 둘러보실 건데 아니 문짝이 무슨 도끼야 이거? <laughs> 아니 왜 이렇게 커요 이거? 그리고 여기도 크롬 디테일 싹 들어가서 고급지게 만들어놨고, 자, 그리고 이게 디자인적으로만 좋아진 게 아니라 이전보다 더 개선된 점이 있는데 일단 차대가 보강됐다는 거예요. 섀시 강성 높여가지고 차대 튼튼하게 만들어놨고, 그리고 또 요거 이중 접합재, 그리고 또 이게 흡음재 두께를 늘려놔서 방음 성능까지 잡았는데 한마디로 튼튼해지고 더 조용해졌다 이 말이에요. 자, 이제 후면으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아니 근데 후면은 뭐 크게 달라진 게 없네요.
사실 얘가 전면에 힘을 많이 쏟아가지고 측면이랑 후면은 크게 달라진 점이 없거든요. 대신에 이거 봐봐. 여기 카메라가 있잖아요. 근데 여기 또 있다? 이거 좀 이따 안에서 제가 보여드릴게요. 진짜 기가 막힌 거 하나 나옵니다. 그리고 참고로 이 친구는 브레이크 등이 여기도 나오기는 하는데 여기도 나온다? 여기 브레이크 밟으면 빨간색으로 이렇게 쭉 나와. 자, 이제 트렁크 한번 쫙 열어보면 당연히 고급차답게 전동 트렁크 기본으로 들어가 있고요. 자, 이거 공간 한번 보시면은 이거 3열 시트 피고 봐도 뭐 이 정도면은 솔직히 마트에서 장 보거나 일상적인 물건 나눌 때 이 정도면 충분하잖아요? 이거 당연히 전동으로 들어가가지고 힘들게 기어 들어가서 다 당길 필요 없이 싹 평탄화 작업 다 되죠? 그리고 이거 보세요. 절개선 6대4 시트로 들어가가지고 사람도 물건도 비율 알아서 맞춰가끔 자, 활용도 있게 쓰실 수 있고요. 가끔 어떤 차들은 이거 버튼은 있어. 근데 누르면 그냥 팍 접히는 그런 거 있잖아요. 뭔지 알죠? 근데 얘 완전 부드럽게 접히는 거 보이시죠? 자, 트렁크로 한번 들어봤는데요. 저 완전 좋은 게 단차가 없는 거? 다른 거는 평탄화 작업하는 거 그것도 돈 꽤나 들거든요.
완전 평탄해요. 그냥 이 상태에서 여기다가 테이블 올려가지고 차 한잔 마시는 거 완전 감성 있지 않아요?
아니, 실장님 이게 끝이에요?
끝이겠어요? 2열 버튼 또 남았어요. 봐봐. 빵. 빵. 근데 이게 <laughs> 3열에 비해서는 조금 과격하게 쓰러지긴 한다. 근데 약간 마초 같은 성질이잖아요, 이게. 여자들한테 이게 또 포인트 되는 거 알죠? 매력 어필. 너무 약간 끼워 맞추려고 했어요? 광활하다. 마치 아마존의 초원. 끝이 보이지 않는다. 그 정도 아니에요?
좀 오바 같은데.
<laughs> 그래요?
와, 이래서 숨겨놨네요. 이래서.
내가 말했잖아. 진짜 고급감 미치지 않았어요? 퀼팅 나파 가죽서부터 시작해가지고, 그리고 여기서부터 싹 보시면은 이거 다 플라스틱이 아니라 가죽이에요. Ambient light 완전 고급지게 딱 들어간 거. 그리고 위에도 우드 트림. 이게 tone on tone으로 맞춰놓은 게 확실히 더 깔끔해 보이는 것 같아요. 그리고 밑으로 쑥 내려오면 크롬 디테일도 반짝반짝 화려하게 들어가 있고,
핸들도 투톤이네요.
이게 남색으로 약간 겉에를 싹 둘러놨는데 솔직히 마냥 이게 그레이색이면 재미없을 수 있거든요. 근데 이렇게 배색을 딱 해놓은 게 확실히 세련돼. 그리고 또 좋은 게 뭔지 알아요? 핸들처럼 이렇게 손이 많이 가는 애들이 있잖아요. 아무래도 밝으면은 때가 많이 타. 근데 이렇게 마감 처리를 해놓으니까 어두운 색으로 때나도 보이지가 않다. 피디님, 제가 아까 밖에서 말했잖아요. 이거 솔로가 타도 무조건 괜찮다고. 딱 보니까 알겠죠? 제가 뭔 말한지.
패밀리카로만 쓰기엔 좀 아깝네요.
젊은 영한 남녀가 타도 굉장히 매력 터지는 차예요. 자, 이제 주요 옵션 한번 둘러볼 건데 아무래도 이 켈리가 최고급 트림답게 옵션이 되게 빵빵하게 들어갔어요. 팰리세이드가 워낙 패밀리카로 유명하기 때문에 운전석 배려 옵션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어요. 자, 여기 운전석 편의 기능, 메모리 시트, 전자 파킹, 크루즈 컨트롤도 들어갔고 헤드업 디스플레이, 터치식 내비게이션, surround view, 폰 프로젝션이나 후석 공조 시스템, 뭐 블루링크 다 되고 이쪽에 양방향으로 열선 시트, 통풍 시트, 핸들 열선까지 싸그리 들어갔고 또 여기 보시면은 공조 버튼이 터치식으로 돼 있어요. 완전 깔끔하고 세련됐죠. 자, 그리고 여기 열어보시면은 스마트폰 무선 충전이랑 짠! 컵홀더까지 완전 최첨단이지 않아요 이거? 전자식 계기판에 후측방 모니터까지 다 들어가 있어요. 아까 뒤에 카메라 두 개였잖아요. 룸미러에 완전 카메라가 아까 달려있는 건데 여기서 밝기 조절도 되고 상하 조절까지 가능해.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90만 원짜리 추가 옵션으로 썬루프까지 들어갔어요. 자, 그러면 바로 2열로 한번 또 들어가 볼게요. 자, 2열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이 친구 2열에도 옵션이 진짜 많이 들어가 있어요. 일단 옵션만 한번 먼저 보면 여기 열선 시트도 양방향으로, 통풍 시트도 양방향으로, 에어컨 시스템 밑에 아울렛도 들어가 있고 여기 USB 단자도 양쪽으로 다 박혀 있고요. 수동 커튼까지. 그리고 이 위쪽에도 한번 보시면은 듀얼 선루프로 들어가가지고 2열에서도 확실히 개방감이 느껴져요. 이 친구 착좌감 이거 눌러지는 거 보이세요? 확실히 패밀리카가 여기서 느껴지는 거예요. 완전 착좌감 푹신푹신한 게 소프트한 시트가 들어갔다. 피디님, 나 그리고 완전 신기한 거 발견했잖아. 여기 헤드레스트 한번 보세요. 이거 윙 타입으로 들어갔잖아. 딱 고정을 해줘가지고 확실히 편안하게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여기 보이시면은 독립 시트로 돼 있어요. 공간 안에 비어진 거 보이시죠? 저는 이 독립 시트가 좋은 게 확실히 공간감을 넓게 쓸 수 있어가지고 좋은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당연히 legroom 공간도 짜자작. 헤드룸 뭐 말할 게 있어요? 아, 거진 주먹 4개? 3개 반? 굉장히 넓게 들어가요.
점프해도 되겠는데요?
<laughs> 자, 3열로 한번 넘어봤는데요. 여러분, 여기 대박인 게 하나 있어요. 이쪽에 열선 시트랑 USB 단자, 그리고 이거 자동 접힘도 가능해. 착좌감도 한번 싹 말씀드리면은, 자, 여러분도 다들 아시잖아요. 솔직히 3열 시트, 뭐 sinking 시트 이런 애들은 우리가 탄다라는 느낌보다는 그냥 낀다, 여기 껴서 간다 이럴 정도로 굉장히 삐졌고 막 그런 게 있잖아요. 당연히 1, 2열만큼 편하지는 않아. 그래도 꽤 3열인데도 불구하고 공간감을 확보해놨다, 이 정도 수준이에요. 피디님, 우리 지금까지 차 외관부터 시작해가지고 1열, 2열, 3열 다 봤잖아요. 솔직히 편의성으로 보나 뭐 공간감으로 보나 오로 보나 이 5천만 원으로 이 펠리만한 차 찾을 수 있어요?
없을 것 같은데요?
만약에 5천만 원 투자해서 나는 준대형 SUV 산다, 저는 이 펠리만한 게 절대 없다고 봅니다. 자, 이제 마무리하러 가볼까요? 자, 오늘 차량 다시 한번 정리해드릴게요. 펠리의 가장 최신형인 더 뉴 팰리세이드 2.2 디젤 캘리그래피 트림이었습니다. 썬루프까지 추가 옵션을 달린 완전 무사고 차량, 현재 아직까지 제조사 보증 AS가 살아있으니까요. 혹여나 이 차 사서 망가질까 고민된다, 여기 수원까지 찾아오실 필요 없고 가까운 집 앞 블루핸즈 매장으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차량 현재 카사랑에서 4,999만 원으로 소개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 위에 있는 번호로 연락주세요. 그럼 안녕! 저희 카사랑에서는 단 한 대의 허위 매물도 취급하지 않습니다. 성능 기록부를 조작하거나 차량 가격으로 장난치는 일 없으니까요. 품질 좋은 중고차 안심하고 구매하시길 바랍니다. 안녕!